프랑스에서 삼십 년 만이자 천구백오십팔 년 출범한 제오 공화국의 두 번째 여성 총리가 탄생했다. 재임에 성공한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십육 일 현지 시각 신임 총리로 엘리자베트 보른 육십일 노동부 장관을 임명했다고 여는 호라살과로 아에프페 닫는 호라살과로 에이에프피 통신 등이 보도했다. 보른 신임 총리는 프랑수아 미테랑 전 대통령 재임 시절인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내각을 이끈 에디트 크레송 이후 삼십 년 만에 여성 총리 자리에 올랐다. 지난 사월 대선 이후 사퇴 의사를 밝힌 장 카스텍스 전 총리로부터 총리직을 넘겨받은 직후 보른 총리는 그 무엇도 우리 사회에서 여성의 위치를 위한 투쟁을 멈추지 못한다고 말했다. 그는 또 자신의 총리직을 꿈을 이뤄가야 할 모든 어린 소녀들에게 바친다고 말했다. 환경부 장관 출신인 보른 총리는 기후와 환경 관련 도전에 신속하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을 촉구했다고 여는 호라살과로 아에프페 닫는 호라살과로는 전했다. 마크롱 대통령은 트위터에서 올린 글에서 보른 총리 이름을 거론하며 환경, 보건, 교육, 완전고용, 민주주의 부흥, 유럽 안보에 우선순위를 두겠다며 우리는 프랑스 국민을 위해 지치지 않고 행동할 것이라고 밝혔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여는 호라살과로 아에프페 닫는 호라살과로의 보른 총리는 신념, 행동, 목표 달성의 여성이며 개혁을 수행할 능력을 갖췄다고 말했다. 이천팔 년 파리시 도시계획 업무로 공직을 시작한 보른 총리는 오랜 사회당 당원이었으나 이천십칠 년 마크롱 대통령이 창당한 전진하는 공화국 현 르네상스에 합류했다. 그는 마크롱 대통령 취임과 동시에 교통부 장관으로 임명됐고 이후 이천십구 이천이십 년 환경부 장관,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노동부 장관으로 일했다. 파리에서 태어나 공학계열 명문 학교인 에콜 폴리테크니크를 졸업한 보른 총리에 대해 여는 호라살과로 아에프페 닫는 호라살과로는 노조 등과 신중하게 협상을 할 능력을 갖춘 유능한 기술 관료로 평가된다고 전했다. 보른 총리와 함께 일했던 한 직원은 여는 호라살과로 로이터 닫는 호라살과로 통신의 글을 새벽 세 시까지 일하고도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할 수 있는 진정한 일 중독자라고 묘사했다. 보른 총리의 첫 번째 과제는 다음 달 십이일 구일 치러지는 총선에서 여당의 승리를 이끄는 것이다. 지난 사월 대선 일 차 투표에서 이십이 퍼센트를 득표했던 불복하는 프랑스의 장뤼크 멜랑숑은 사회당, 녹색당, 공산당과 광범한 좌파 연대를 결성하고 여당에 강력하게 도전하고 있다.
한겨레 신기석 기자 머리신의 탄일 점 씨오 점 케이알.